요즘 주식시장 분위기 좋습니다. 주변에서는 수익 났다는 얘기, 영상 하나만 따라 했는데 돈 벌었다는 얘기 많이 들리실 겁니다. 그런데 조금만 더 시간이 지나면 유튜브는 주식으로 돈 번 사람 얘기로 도배가 될 거고요. 버스에는 투자 광고, 그리고 고개 들면 오프라인 주식학원까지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상승장이 길어지고 더 높이 갈수록 이런 현상은 더 강해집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워런버핏 할아버지가 이미 지난해에 애플을 절반 넘게 판 거, 이거 기억나시는지요? 그가 가장 완벽한 포트폴리오라고 했던 애플을 3분의 2 이상 정리했습니다. 은행주도 팔아버렸고 자신이 죽으면 이걸 사라 했던 S&P ETF도 전량 매도했습니다. 상승장 파티에 찬물을 끼얹을 경고의 메시지지만 이제 그 누구도 이제 신경 쓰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런 현상은 앞으로 점점 더 강해질 것입니다. 어떤 경고의 메시지가 나온다 하더라도 소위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아, 그거 괜찮아, 문제없어 논리를 만들게 될 것입니다. 잔치는 과해지고 경고음은 들리지 않는 이런 시장 분위기에 휩쓸리다 보면 정작 빠져나와야 될 순간에 빠져나오지 못하게 되죠. 물론 지금이 상승장의 초입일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이 랠리가 내년까지도 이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지금부터 이미 drunk, 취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 상승장이 이 매수 유혹에 취하지 않도록, 주식 상승 장치에서 상승에 취하지 않도록 어떻게 하면 냉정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인지 정신을 바짝 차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 상승장이 깊어질수록 더욱 중요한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승장의 유혹에서 냉철한 정신을 유지하는 방법, 제가 네 가지를 준비해 왔는데요. 그 첫 번째는 버핏 지수를 매번 자주 확인하는 것입니다. 버핏 지수가 뭐죠? 버핏 지수는 전체 주식 시가총액을 GDP로 나눈 값인데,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이제 여러 가지 지표 중에서 단 하나만 고르라고 하면은 나는 이것을 고르겠다고 해서 유명해진 지표이죠. 그래서 그의 이름을 따서 버핏 지수라고 자주 부르는 그런 지수입니다.
그래서 다행히도 이 사이트가 있어서 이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 구루 포커스 사이트 들어가면은 이것을 시각적으로 볼 수 있거든요. 제가 이 사이트는 제가 영상 댓글에 남겨드릴게요. 가면 이 버핏 지수의 현재 위치, 오늘의 위치가 시각적으로 보여요. 그래서 이제 이 시각적인 모습을 이제 매주 확인하면서 눈에 각인시키고 주중에 어떤 주식을 사고 싶어졌을 때 지금은 최고점에 넘어서 all-time high야 하면서 그 시각적인 모습을 떠올리는 것이 나의 매수 욕심을 좀 누르는데 좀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매 주말 이제 들어가서 버핏 지수를 확인하는데 현재 시점을 보시면 여기서 요 부분이 코로나 시작했을 때의 모습이었거든요. 2017년부터 18년, 19년 계속 계속 올랐죠. 그래서 야, 정말 높다 했던 지점이 지금 요 지점밖에 안 되는 이 지점입니다. 그래서 코로나 끝나고 코로나 시작하면서 이제 바로바로 오르기 시작하더니 이제 22년, 23년 정도까지 해서 이제 고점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이제 이것이 금리를 높이다 보니까 떨어졌다가 그래도 많이 안 떨어진 상태에서 다시 오른 다음에 지금 이때 고점을 한번 찍었다가 4월에 한번 무너졌었죠. 그리고 지금 다시 반등해서 이제까지 모든 지점을 뛰어넘은 all-time high를 찍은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all-time high라는 거 시각적으로 계속 이제 확인해 주시면서 이걸 보면서 이제 매수 욕구를 낮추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구루들의 13F를 확인하는 거죠. 이제 어느 정도 규모 이상의 이제 구루들은 자신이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미국 주식에 대해서 보고하도록 이게 의무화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매달 분기가 끝나면 45일 뒤에 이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때 가지고 있었던 주식들을 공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월 15일, 5월 15일, 8월 15일, 11월 15일 되면 13F가 열리면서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이 마지막 날에 어떤 주식을 들고 있었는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구루들이 실제로 어떤 주식을 사고 파는지를 볼 수 있게 되는데, 요걸 보게 되면은 이제 구루들이 이런 걸 팔았구나, 이런 걸 샀구나 하면서 이제 <clears throat> 그걸 보면서 참고를 하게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2월 15일, 5월 15일, 8월 15일, 11월 15일 봐도 시간이 지나면 또 잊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자주 들어가면서 맞아, 내가 존경하는 이 투자의 구루 이분께서는 이걸 다 팔았었지, 이렇게 조심하고 있었지 하고 자주 자주 들어가서 확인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워렌버핏 같은 경우에는 버핏 치면 나오는 게 아니고 그분이 회사, 버크셔 회사에 이렇게 쳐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참고하시는 분들의 회사들을 한번 써봤는데 이것도 제가 이제 영상 댓글에 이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스탠리 드러켄밀러의 두케인 패밀리 오피스, 네, 버크셔 해서웨이, 네, 피셔, 켄 피셔의 피셔 인베스트먼트, 그다음에 하워드 막스의 오크트리, 그다음에 이제 퍼싱 스퀘어 이렇게 보고 있는데 요거는 댓글에 남겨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2025년 1분기의 것만을 좀 약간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 분들 중에서 최근 들어 빅테크 주식 많이 매집한 분 없습니다. 그리고 뭐 테슬라 가지고 계신 분 아예 없고요. 그리고 엔비디아 요것도 이제 켄 피셔는 가지고 있는데 많이 팔았어요. 요런 부분들, 이런 것들을 구루들은 이렇게 하고 있구나 하면은 갑자기 정신이 번쩍 뜨이는 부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이트는 whalewisdom.com을 제가 이용하고 있는데 요것 또한 댓글에 남겨서 볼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구루 CEO들의 투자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앞에 말씀드렸던 13F 같은 경우에는 1년에 4번 이게 뜨는 거죠. 근데 구루들이 어떤 주식을 샀다, 어떻게 행동했다, CEO가 어떻게 했던 것들은 그때그때 들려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매일매일 뉴스를 같은 걸 들으면서 이제 이거를 이제 정보들을 얻는 편인데, 제가 매일 하는 거는 이제 이렇게 출퇴근길에 한국경제신문에 이제 김현석의 월스트리트 나우를 이걸 매주 매일 듣고 있는데, 그게 2020년부터 들었으니까 지금 6년째 지금 계속 듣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신문까지 읽으시면 더 좋고, 안 된다 하시더라도 뉴스 형식의 유튜브는 정기적으로 들으면서 이제 이런 내용들을 업데이트하는 게 좋습니다. 들으다 보면은 뭐 CEO들의 팔았다 이런 소식 들리는데 이런 건 되게 조심해야 될 정보이고요. 구루들이 어떤 거 팔았다 이런 거 들으면 이 사람들이 이런 걸 팔고 있네 라는 거 좀 주의 깊게 들을 수 있게 되고, 냉철한 정신을 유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들리는 소식들은 젠슨 황이 이번에도 또 엔비디아 자기 주식 팔았죠. 그리고 제프 베조스도 자기 결혼식 날 아마존 주식 매도했습니다. 이렇게 CEO들이 주식들을 팔고 있다는 점, 고점이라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 주의 깊게 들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전문가들, 이제 이런 구루들 말고 이제 아까 그래서 여러 가지 잘 모르시는, 제가 잘 모르는 전문가 집단 자체 내에서 그 집단에 있는 전문가들이, 회사들이 다 같이 상승한다 얘기가 나오면 그때야말로 정말 조심할 때라는 것입니다. 요거는 제가 요 영상 래리 윌리엄스 책 보면서 이걸 정리한 영상이 있어요. 이때 소개드렸던 부분이긴 한데요. 이 중에서도 이제 뭐 이런 특히 제가 주의하는 것이 이 전문가들의 수, 상승을 얘기하는 전문가의 수 부분입니다. 그래서 래리 윌리엄스께서는 이제 60% 이상이 되면, 60% 이상이 되면 오른다는 사람이 60% 이상 되면은 이때는 떨어질 포인트라고 했는데, 이런 거 신경 쓰시면은 이제 냉정을 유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것은 이제 냉정한 마음을 유지하는 마인드 세팅 방법이었 거고요. 예, 투자 기법 내에서도 이제 몇 가지, 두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투자자는 일단 이제 저점 매수, 장기 투자를 전 기본적으로 하는 투자자이죠. 그런데 지금 시점에 와서는 저점 매수 하려다 보면 이 높은 고점에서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요걸 저점으로 보고 매수하기 시작하면서 쭉 떨어졌을 때 이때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쭉 매수한다고 해도 평단가가 너무 높아지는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내가 저점 매수한다고 하지만 고점에서 약간 떨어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고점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매수한 주식들, 이미 고점에서 들어가는 주식들은 손절을 염두에 두고 매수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저점 매수를 많이 해온 장기 투자자이기 때문에 손절법은 잘 몰라요. 그래서 손절 가미한 트레이딩 방식은 저도 이제 공부 중이고요. 예, 공부가 되면 전 이렇게 투자하겠습니다 하는 것은 정리해서 영상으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방법인데요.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저점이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순간적인 브레이크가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이제까지 모았던 돈들을 단번에 다 매수하는 것은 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말씀드렸듯이 버핏지수가 되게 높은 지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8, 9, 10월 내에 한번 조정이 올 거라 보고 있는데, 이렇게 주식이 오르다가 8, 9월 때 조정이 온다고 오고 그 다음에 계속 갈 거라고 보이는데, 지금 이렇게 조정이 왔었을 때 이제까지 팔았던 금액에서 반 정도만, 많아도 반 정도만 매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현재까지 제가 한 6천만 원 정도 매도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렇다면은 저점에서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3천만 원까지만 매수를 하고, 이 상태에서 지금 오르지 않고 쭉 빠진다, 쭉 빠져버린다. 그러면은 살펴보다가 많이 하락했다고 싶었을 때 그때 나머지 금액이랑 플러스 알파까지 해서 더 사는 방식으로 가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예, 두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본론으로 붙였는데요. 예, 많은 분들이 이제 뭐 지금 그래 고점이 맞는데 좀 더 오를 것 같으니까 좀 더 올랐다가 그때 가서 팔지 뭐 라고 했다가 결국에는 이제 폭락까지 이제 팔지 못하고 가지고 있는 물량 그대로 하락을 맞는 경우가 많이 발생해요. 그래서 폭락 직전에 항상 탈출을 다 꿈꾸지만 사실 되게 어려운 거거든요.
뭐 멀리 갈 것도 없이 그렇다면 지난번에는 내가 폭락 때 잘 피했나를 잘 생각해보면은 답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저 같은 경우도 2025년 4월 2일 해방의 날, 이때는 저는 그냥 해방의 날이 오히려 상승의 기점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불확실성이 해소되니까 오를 것이다. 근데 많이 떨어졌었죠. 그리고 작년 8월 5일 블랙 먼데이, 요때도 생각해보면 7월 초 때는 정말 떨어질 이유가 없다. 도대체 떨어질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냐 했던 그런 시기였거든요. 근데 한 달 만에 박살이 났던 그런 시기였었습니다. 그리고 2022년 금리 발작으로 인해서 1년 내내 떨어졌던 시기였었지 않습니까? 예, 그때도 보시면 21년도에 야, 22년도부터 금리 올리는데 어떻게 하지? 라는 문제 제기가 있었었는데, 아, 금리 올리는 거? 아, 걱정하지 마세요. 금리 올려봐야 22년에 한 두 번 정도 올릴까요? 또는 어떻게 얘기했었냐면은, 아, 금리 올려도 이미 이렇게 계속 수익이 나고 있는데, 이게 주식에 이렇게 수익 나고 있는데 금리 조금 올려서 나오는 이자 부담? 아예 문제 없습니다. 계속 주식 오를 겁니다. 이렇게 말하던 때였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타이밍 맞추기 어렵다는 건 받아들이고, 그냥 이제 내가 딱 그 고점, 딱 그 고점에서 이제 파는 것이 어렵다는 걸 받아들이고, 올라갈 때마다 조금씩 파는 것이, 계속 계속 익절하는 것이 마음이 편하다는 거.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문가의 얘기는 비판적으로 받아들인다는 거. 이제 가시면 이제 당연히 코스피 3000 유지할 것이고, 코스피 5000 당연히 갈 수 있고, 이미까지 저평가 받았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이고, 지금 고점 아니고 이런 얘기 계속 나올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전문가 얘기를 비판적으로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죠. 결국은 나의 욕심을 줄여야 돼요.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이제 아, 돈 많이 벌었다, 신난다 할 수 있겠지만은, 상승장이 과해지다 보면은 나보다 돈 더 많이 번 사람들이 보이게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10년 후 저 같은 경우도 이제까지 뭐 이제 5년 6년 동안 계속해서 번 돈이 1억 9천만 원 정도지 않습니까? 그런데 상승장이 과해지면은 단 하나의 종목으로 뭐 한 달, 뭐 일주일 사이에 1억 9천 번 사람 나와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도 아, 나는 5년 동안 돈을 이렇게 열심히 해서 1억 9천 벌었는데 얘는 종목 하나에 1억 9천이네? 얘는 한 달 만에 벌었네? 하면은 저 또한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마인드 컨트롤, 사전적인 마인드 컨트롤, 나는 나의 자신에 집중하자. 나는 이 내 방식이 맞고 난 나의 수익에 만족해 하면서 자신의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고 그게 달성이 됐으면 만족하면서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결국 위험한 투자는 결국 값을 치르는 때가 올 수도 있어요. 확실히 온다고는 말 못하겠는데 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의 방식대로 하는 것이고 난 나의 방식대로 해서 길게 본다. 그래서 마인드 컨트롤하고 나의 수익에 집중한다. 이런 부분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상승장은 늘 달콤합니다. 하지만 정신 못 차리면은 그 숙취는 오래 가게 되어 있습니다. 버핏은 이미 떠났고 다른 구루들도 조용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상승장에서도 여전히 수익률이 아니라 살아남는 것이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상승장의 과실은 어때? 그 과실량에 취하지 않도록 숙취 해소 방안, 위 숙취 해소 방안들을 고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하면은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